다윗은 정말 아름다운 사람이었고 누가 보기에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사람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다윗의 위대한 모습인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다윗의 삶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아름답게 빚어나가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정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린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놀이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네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다윗이 인생의 고난을 당하고 어렵고 힘들 때마다 다윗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다윗의 성숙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사람들을 원망하지 않고 그는 하나님 앞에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시를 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수많은 시편이 그것을 노래하고 있고 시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본문은 다윗의 또 하나의 아름다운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활노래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활노래라는 것은 오늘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부르는 노래인데요. 요나단이 활을 그렇게 잘 쐈다고 합니다. 활솜씨가 좋은 요나단을 기억하고 추모하면서 다윗은 이것을 활노래라고 기록하고 있고, 야살의 책에 오늘 보니까 야살의 책은 여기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에, 많은 위인들이 그 위인들의 그러한 많은 기록들이 기록을 담은 그런 책에 이 노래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야살의 책, 야살의 노래를 통해서, 이 다윗의 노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첫 번째, 다윗의 훌륭한 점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다윗이 요나단만을 정말 자기를 사랑했고 자기를 도와주었고 정말 친한, 목숨보다도 더 친한 사이였던, 누구보다도 친한 사이였던 요나단만을 그리워하고 애도하고 추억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울도 함께 이 노래, 활의 노래에 집어넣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과 함께 요나단을 추모하며 지은 노래가 바로 이 활의 노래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를 평생 따라다닌 사람을 이렇게 애도할 수 있을까요? 자기를 평생 죽이려고 쫓아다닌 사울을, 사울이 죽으면 이제 모든 관계는 끝났고 이제 본인은 왕이 돼야 되고 본인의 앞길은 창창한데, 이제 그 사울을, 자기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을 그렇게 칭송하면서 애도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다윗은 그것과 상관없이 사울의 죽음을 정말로 슬퍼했고 요나단의 죽음만큼이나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죽음을 슬퍼하면서 애도하면서 이 노래를 지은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다윗의 훌륭하고 다윗의 아름다운 마음을 볼 수 있고 또 이 마음을 하나님은 기쁘게 여기셨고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윗은요, 이십 절에 보니까 이 죽음을, 이 사실을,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사실을 예, 이방인들에게 예, 아스글론 거리에도 알리지 말고 가드에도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개갈불까 염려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요, 예, 저와 여러분들 같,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나를 죽이고 나를 쫓아다니는 사람이 죽었어요. 끝났습니다. 고통이 멈췄습니다. 그러면 세상에 알리고 기뻐하고 예, 사울의 잘못을 전하고 소문을 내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다윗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이 이방과의 전쟁에서 죽었다는 것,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죽었고 이것이 이방인들이 알려질까 봐 그것을 원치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을 보십시오. 자기에게 조금 잘못을 하거나 자기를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더 소문을 내고 더 안 좋게 하고 결국에는 다툼이 있고 분열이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다윗의 마음을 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복수나 개인적인 어떤 감정에 사로잡힌 것이 아니라 정말 다윗, 사울의 죽음을 애도하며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소문이 나가는 것을 원치 않는 그 마음, 얼마나 아름다운 마음인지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다윗의 아름다운 마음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그것은 쉬운 일입니다. 자기한테 사랑을 베풀고 선대를 하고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사랑을 베푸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이죠. 그러나 자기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이런 사람을 용서해주는 데까지 더 나아가서 사랑하고 그 사람을 정말 이렇게 높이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이 어려운 일을 다윗은 너무나 쉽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활노래 후반부에 보면 다윗은 사울의 업적을 치하하고 있습니다. 요나단뿐만 아니라 자기를 사랑해줬던, 자기를 좋아했던, 선대를 베풀었던 그런 요나단뿐만 아니라 정말 용서하지 못할 것 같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울까지도 그 업적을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십삼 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예. 이십삼 절 마지막에 보니까 그 전쟁과 수많은 이방의 그 전쟁을 통해서 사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 금놀이개와 금놀이개를 너희 옷에 채워줬다. 그 전리품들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눠줬다는 것이죠. 얼마나 좋은 일을 했는가, 예, 라고 사울을 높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조용히 좀 묵상할 때 정말 내가 나를 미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어, 나를 어렵게 했던 그 사람을 내가 용서할 수 있는가? 아니, 더 나아가서 오늘 다윗처럼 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고, 아니 그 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원망하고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그 사람이 평소 나에게 좋은 것을 해준 것을 칭송하며 높여줄 수 있을까? 혹시 여러분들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좋은 것을 해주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여러분들의 친구가, 아니 여러분들의 정말 사회의 관계에서 상사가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과연 그렇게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은 용서를 넘어서서, 화해를 넘어서서 당신을 힘들게 했던 사람에 대해서 오히려 그 사람을 높이고 그 사람에 대해서 칭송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마지막으로 요나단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육 절 마지막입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죽음은 끝나죠. 죽음은 아, 그 사람과 나의 관계를 그냥 완전히 정리하고 더 이상 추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깊이 요나단의, 요나단이 자기를 보살펴주고 요나단과의 깊은 우정, 정말 깊은 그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다윗과 같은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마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를 사랑했던 사울뿐만 아니라 나를 사랑했던 그 요나단뿐만 아니라 나를 미워했던 사울까지도 사랑해주고, 그리고 나를 사랑했던 그 사람에 대해서 오랫동안 추억하면서 그런 사람을 기릴 수 있고 추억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요. 이것이 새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도 간의 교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시대가 많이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진도 앞바다에 많은 우리 학생들 안타까운 일들, 사고 사건이 많이 이 나라 이 민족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서로를 높여주고 서로를 감싸주는 공동체, 그런 교회, 그런 만남, 그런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다윗이 활노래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뻐하시는 그러한 노래를 저희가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삶을 우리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와 화해를 넘어서 나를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사랑하고 품어주고 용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새 시대를 이루어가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